The dictator, President Moon, is now disappeared. So happy.
For many of the young people on the streets that you are seeing partying now, their parents, their grandparents fought for democracy. Some of them died for democracy. And here they are once again defending it on the streets.
여기 한 한국인 남성이 있습니다. 일제의 지배에서 해방된 지 2년이 지난 1947년에 태어난 그는 새롭게 태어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게 될 새로운 시대의 건화가 될 것으로 기대받았죠. 그러나 그가 태어난 지 단 3년 만에 우리 민족사의 비극으로 기록될 6.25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고 조막만한 손으로 가족의 손을 잡고 피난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가 7살이 되던 해 전쟁이 끝났고 반으로 나뉘고 잿더미가 된 조국을 다시 부흥시키라는 힘든 사명을 끌어안게 되었죠. 그리고 시작된 대한민국의 격변기는 그에게 가혹한 시련을 부여했습니다. 5.16 군사정변, 부마항쟁, 12.12 사태, 5.18 민주화운동, 6월 민주항쟁 등 연이은 군사독재 정권이 시민들을 억누르고 힘겹게 되찾은 민주주의를 거듭 강탈하려 했고 그때마다 시대의 투사로서 맞서 싸워왔습니다. 시대의 역군으로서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고 IMF 위기까지 견뎌내며 대한민국의 찬란한 오늘의 시금석을 만들어낸 장본인이 되었죠. 그리고 그런 그는 오늘날 또 한 번 역사의 증인으로서 대한민국이 다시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현장에 함께했었습니다. 12.3 계엄 사태 이후 수많은 외신 기자들이 이번 시위 현장에 함께하며 민주주의에 대한 열의로 가득 차 있는 대한민국 시민들의 모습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탄핵소추안이 가결되던 순간에도 현장의 모든 순간이 실시간으로 지구 반대편까지 송출되고 있었죠. 그런데 이날 현장에 있던 영국 국영방송 BBC의 특파 기자가 한 한국인 남성을 간절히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탄핵안이 선언되는 순간 시위 현장에 있던 모든 시민들이 환호성을 내질렀고 많은 시민들이 감격에 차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한 70대 남성도 눈물을 흘리며 주먹쥔 손을 흔들며 민주주의가 이루어진 순간을 축하했는데요. 이 남성에게 깊은 인상을 받은 BBC에서 인터뷰를 시도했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한국어로 인터뷰를 진행하려 했는데 영국 방송사라는 것을 본 남성은 또박또박한 영어로 답변해 기자를 놀라게 만들었죠.
The dictator, President Moon, is now disappeared. So happy.
인터뷰를 진행한 남성은 올해로 78세로 한국 근현대사의 산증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BBC 뉴스 수석 저널리스트인 제이크 권은 자신의 SNS에 소식이 발표된 순간에 1947년생 이승방 씨라는 글과 함께 이승방 씨가 눈물을 흘리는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제이크 권은 이승방 씨는 탄핵 투표 소식을 듣는 순간 안도감에 휩싸였다. 1947년생인 그는 최근 한국 역사상 최고의 날과 최악의 날을 목격했다고 말했는데요. 그리고 방송되지 않은 인터뷰에서 이승방 씨는 이것은 우리 민주주의의 승리입니다. 저는 한국의 역사를 모두 지켜봐왔습니다. 이 시대에 쿠데타가 일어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정치는 이 순간 이후 더 나아질 것입니다라고 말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단편을 보여주는 인터뷰였습니다. 그런데 BBC에서 이 인터뷰를 진행한 남성을 찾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제이크 권은 자신의 SNS에 1947년생 이승방 선생님을 아시는 분이 계십니까? 이 영상과 기사를 공유하고 싶습니다라는 글을 올렸고, 인터뷰를 진행한 BBC의 진 맥켄지 한국 특파원도 자신의 SNS에 이승방 씨를 찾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날 가장 인상적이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승방 씨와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는 감동에 휩싸여 있었고 저희 팀은 그의 이야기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서둘러 편집하러 가는 바람에 그의 연락처를 받지 못했습니다. 영상을 공유하고 후속 취재를 위해 그를 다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분이 계실까요? 해당 사연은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빠르게 퍼지며 많은 이들이 이승방 할아버지를 찾고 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연로한 나이에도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현장에 나선 모습에 감동했다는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저분이 살아오신 우리 근현대사의 굴곡을 생각하니 어떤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신 건지 감히 가늠도 못하겠다. 1947년생 엘리트 어르신 덕분에 저희가 민주주의를 누리고 있습니다. 어제 시위 참가하고 오늘까지도 안 울었는데 이걸 보고 울었네요. 한 네티즌은 5.18 민주화 운동을 다룬 한강 작가의 작품 소년이 온다를 인용하여 그 소년이 어른이 되어 왔다고 말하기도 했죠. 자신 역시 근현대사를 지켜봐온 중년이라고 밝힌 한 네티즌은 모든 것이 완벽하고 좋았다며 무엇보다 피 흘리는 사람들을 구급차와 택시에 태우는 일도 호송차에 끌려가는 사람들을 당기는 일도 없이 저희와 윗세대와는 다르게 눈물과 피가 아닌 웃음으로 좋은 결과를 얻어서 좋았다고 이번 시위에 대한 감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민주주의에 대한 뜨거운 열의를 보여주며 세계인들을 감동하게 만들었던 이번 시위의 하이라이트 같은 장면이었는데요. 그런데 아름다운 이는 떠난 장소도 아름답다고 막이 내린 후 시위에 참여했던 한국인들의 행동이 또 한 번 큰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한 길거리 가운데 분리수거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진 쓰레기 봉투들이 모여있는 사진 한 장이 미국 최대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작성자는 해당 사진에 대해 100만 명이 넘는 한국 사람들이 시위에 참여했고 이것이 시위가 끝난 후의 모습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미국은 물론이고 해외에서 시위가 끝난 후에 길거리는 완전히 파괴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위 전단이나 현수막, 피켓, 시위 도구들이 길거리에 잔뜩 버려져 있거나 도로와 주변 상가나 차량이 파괴되어 불타고 있는 경우도 허다하죠. 그런데 한국의 이번 시위에서는 어떤 파괴 행위도 일어나지 않은 것은 물론 시위가 끝나고 단 몇 시간 만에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길거리가 원상복구되어 이를 지켜보던 외국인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길거리를 깨끗하게 만든 것은 다름 아닌 시위에 참여한 시민들이었다고 합니다. 시위가 끝난 늦은 밤 많은 시민들이 현장을 떠나지 않고 길거리에 버려진 쓰레기를 맨손으로 주워 담았다고 합니다. 영하권의 강추위 속에 수시간 동안 서 있었으니 한시라도 빨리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을 텐데도 시위의 뒷정리를 하기 위해 남은 시민들은 분리수거까지 해가며 시위로 발생한 쓰레기들을 깨끗이 정리했는데요. 이 외에도 시위가 시작되기 전 길거리 곳곳에 임시로 쓰레기통을 만들어 두고 길거리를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번 시위에 참여한 인원이 200만 명에 달했는데도 시위가 끝난 후 길거리가 깨끗했던 이유가 바로 이런 시민들의 자발적인 봉사 덕분이었던 것입니다. 해당 글을 본 많은 미국 네티즌들이 한국의 시민의식에 박수를 보내며 미국도 이를 본받아야 한다고 말했죠. 놀랍네요. 미국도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바로 최고의 시민의식입니다. 미국인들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곤 상상하기 힘드네요. 미국이었다면 아마 여기저기에 낙서와 불타는 차들, 버려진 콜라캔이 널려 있었을 겁니다. 한국인들이 이번 사태에 얼마나 능숙하고 평화롭게 대처했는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는 한국 국민들의 마음가짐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들은 이 나라와 정부, 그리고 거리를 정부의 것이 아닌 자신들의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의 강한 주인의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치에 진심으로 분노하고 있지만 단순히 불평하기 위해 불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목소리가 제대로 대변되지 않고 있다는 이유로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거리나 인프라를 훼손하는 대신 모든 것을 깨끗하고 온전하게 유지함으로써 이들은 파괴가 아닌 목소리를 내는 것이 목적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의 시민의식 덕분에 수백만 명이 운집한 시위가 큰 사건 사고 없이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한 미국인은 비상계엄이 내려진 한국이 총기가 자유로운 미국보다 안전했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이번 사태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 일정을 취소하고 있는 가운데 태평양을 건너 한국까지 달려온 외국인이 있었습니다. 지난 13일 서울에서 열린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에 직접 참여하기 위해 LG 트윈스의 역대급 외국인 타자 오스틴 딘이 미국에서 한국까지 날아온 것인데요. 올해 골든글러브 시상식에 직접 참여한 외국인 선수는 오스틴이 유일했습니다. 시즌이 끝난 외국인 선수는 고국으로 돌아가 휴식기를 보내는 경우가 많기에 보통은 대리 수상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스틴은 달랐죠. 그런데 오스틴이 이 시기에 한국으로 간다는 소식에 미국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이 괜찮냐고 걱정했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질문을 받은 오스틴은 전혀 무섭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비상계엄 사태로 수많은 사람들이 시위에 나서고 있지만 한국은 여전히 자신이 알던 안전한 나라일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오스틴은 한국의 치안에 누구보다 큰 신뢰를 보내는 외국인 선수 중 한 명인데요. 과거 인터뷰에서도 한국의 가장 큰 장점은 치안이다. 내가 미국에 살 때처럼 밤에 외출했을 때 주위를 두리번 거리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정말 좋다. 밤이나 새벽에 나가 걸어 다녀도 안전하다고 느껴질 정도이다. 아내도 아들도 한국이 매우 안전하다고 느꼈다며 한국에 대한 큰 사랑을 드러냈었죠. 사람의 진가는 역경에 처했을 때 드러난다는 말처럼 대한민국의 위기가 닥쳤을 때 한국 시민들의 민주의식과 시민의식이 얼마나 굳건하고 성숙한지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국 시민들이 이번 사태에서 보여준 태도는 그야말로 민주시민의 모범이라 하기에 부족함이 없었죠. 성숙한 민주의식을 보여준 대한민국이 이번 경험을 발판 삼아 더욱 단단하고 건강한 민주사회를 향해 나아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